자, 여기에서는 hear가 나오면서 5형식 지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격 보어. 그래서 지각동사는 목적격 보어에 원형 부정사가 오거나 ing 형태가 오거나, 물론 수동이 올 수는 있지만 to부정사는 안 되지. 그래서 내가 내 직업에 대해 이야기하는 걸 들은 이후 my young son look forward with pleasure, 기쁨과 함께. 이거는 숙어지. look forward to ing. 여기 to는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 spending, 자, 무엇을 학수고대하다 라는 표현이지. 사무실에서 나와 함께 하루를 보내는 것을 기쁨으로 학수고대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e appear, 얘는 2형식 감각이고, 자, 그래서 he 아들에 대한 그 사람 감정이니까 실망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사람 감정은 당연히 수동으로 나타나겠죠. disappointed. 여기까지.